레코드입니다. 예를 들어 고객 정보를 표현한다고 할 때 고객의 이름과 주소, 이메일 주소 등을 하나의 단위로 묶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객체를 보통 값객체, value object, 줄여서 브이오라고 합니다. 그리고 보통 이러한 객체는 데이터를 전송할 때 많이 사용되기 때문에 데이터를 전송할 때 사용된다고 해서 데이터 전송 객체 디티오, 즉 Data Transfer Object라고 합니다. 또는 도메인 정보를 표현한다고 해서 도메인 객체라고 합니다. 이러한 정보를 표현할 때 주로 클래스가 사용됩니다. 그래서 클래스를 생성하죠. Customer, 그리고 public string name, public string address, public string email 이렇게 공개 필드를 추가합니다. 그러나 이처럼 공개 필드를 직접 노출하는 클래스는 캡슐화라고 하는 객체지향 개념을 준수하지 않기 때문에 이들 필드를 private, 비공개 멤버로 전환시키고 여기에 getter와 setter method를 추가합니다. 그런데 이와 같이 클래스를 정의하는 것은 하나의 잠재적인 문제점을 안고 있습니다. 그것은 클래스의 instance가 변경 가능한 객체, 즉 mutable object라는 것입니다. 즉 클래스의 instance를 생성한 후에 해당 instance의 값을 변경시킬 수 있습니다. 그래서 Customer customer equal new customer 한 다음에 customer set name 김일, customer set address 서울시, customer set email 김일 at gmail dot com 이렇게 변경시킬 수 있는 거죠. 하지만 이것은 본래의 객체지향 개념에 충실한 것이기 때문에 일반적으로는 큰 문제는 없지만 여러 시스템이 상호작용하는 분산 컴퓨팅 환경에서 이러한 변경 가능한 객체 사용은 객체를 전송하는 중에 객체가 변경될 수 있다는 잠재적인 위험성을 안게 됩니다. 예를 들어 A 시스템에서 전송한 객체가 B 시스템을 거쳐서 C 시스템에 도달하는 과정에서 객체가 변경되지 않았다고 하는 것을 보장할 수 없게 되는 거죠. 따라서 특별히 이러한 분산 컴퓨팅 환경에서는 객체의 값을 변경할 수 없는 불변 객체, 즉 immutable object가 필수적으로 요구됩니다. 이 불변 객체를 지원하는 클래스를 정의하려면 여기에서 setter method를 제거하고 생성자를 추가합니다. 그러면 그러면 이제 Customer 클래스를 이렇게 사용할 수는 없고요. Customer customer equal new customer 한 다음에 김일 서울시 김일 at gmail dot com 이렇게 instance를 생성해야 합니다. 그리고 만약 고객의 주소를 변경한다고 하면은 주소만 변경된 새로운 Customer 객체를 반환하는 method를 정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customer를 반환하는데 change address 현재 customer 객체를 인수로 받고 또 변경할 주소를 인수로 받아서 return new customer 해주는데 이때 customer getName 해주고 변경할 address를 주소를 지정해주고 customer get email 해서 기존의 이메일 주소를 그대로 사용하는 새로운 customer 객체를 생성해서 반환합니다. 그래서 customer changed equal change address 해서 customer 그 다음에 부산시 이렇게 change address method를 호출해서 새로운 변경된 customer 객체를 구해오는 거죠. 그 다음에 system out printf에서 이름 퍼센트 s 주소 퍼센트 s 이메일 퍼센트 s 역슬래시 n 한 다음에 changed get name changed get address changed get email 이렇게 해서 변경된 customer 객체를 읽어서 출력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immutable immutable equal new immutable 해서 immutable main method를 호출하죠. 그리고 실행하면 이와 같이 변경된 주소를 갖는 고객 정보를 출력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방법 또한 클래스의 모든 필드에 대해서 getter method를 일일이 다 정의해야 한다는 번거로움이 있습니다. 이러한 문제점들을 레코드를 사용을 해서 한 번에 해결하는 불변 객체를 생성할 수 있습니다. 레코드는 레코드 예약어를 사용해서 그 다음에 레코드 명이 오고요. 그 다음에 필드 목록이 괄호 안에 옵니다. 예를 들어서 customer 클래스를 레코드로 정의할 수 있습니다. 레코드 customer string name string address string email 이렇게 레코드로 정의할 수 있습니다. 레코드도 클래스의 일종입니다. 따라서 object 클래스로부터 파생하고 레코드명 그 자체가 생성자가 돼서 이와 같이 new 연산자를 사용을 해서 instance를 생성합니다. 그리고 레코드 생성자에 지정한 매개변수 목록은 그 자체가 비공개 상수 필드가 되고 필드명과 동일한 이름을 갖는 getter method를 제공합니다. 그래서 getName 대신에 그냥 name, getAddress 대신에 address, 또 getEmail 대신에 email, 이러한 getter method를 제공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죠. name, 여기도 email. 그래서 실행하면은 동일한 결과를 보여줍니다. 레코드도 클래스의 일종이기 때문에 생성자를 정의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문자열의 앞뒤 공백 문자를 모두 제거하고 초기화하고 싶다면 public customer string name string address string email 이렇게 해서 this name equal name trim this address equal address trim this email equal email trim 이렇게 생성자를 추가할 수 있습니다. 레코드는 간편하게 생성자를 정의할 수 있는 새로운 방법도 제공합니다. 그래서 이 대신에 public customer 이렇게 해서 name, name, trim, address, address, trim, 이메일, 이메일, trim. 이때 이 생성자에서는 this 예약어를 사용할 필요가 없습니다. Overloading 생성자도 추가할 수 있습니다. 이 경우에는 가장 먼저 this 예약어를 사용해서 원래 생성자를 호출해야 합니다. 그래서 public customer 해서 string name, string address, this name, address 그리고 empty string 빈 문자를 지정해 줄 수 있는 거죠. 이처럼 이메일 필드에 비어있는 문자열이 들어오면 무작위로 생성한 문자열을 사용한 이메일을 만들어서 이메일 필드를 초기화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위해서 비공개 method를 정의할 수 있습니다. Private string generate email int a는 구십칠, a 문자예요. 그리고 int z 일이이, 이거는 소문자 z고요. Int length는 십 해서 random random equal new random 한 다음에 string generated string equal random dot ins 해서 a z 플러스 일 그리고 limit length 길이만큼 그리고 collect 해서 string builder new string builder append code point string builder append 해서 이것을 toString으로 변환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생성된 generated string을 concat 해서 at company dot com 이렇게 해서 무작위로 생성한 문자를 사용해서 이메일을 만드는 거죠. 그리고 if 이메일이 is empty이면, 비어있으면 그때 이메일은 generate email 메서드를 호출해서 무작위로 생성한 문자열로 구성된 이메일을 받습니다. 이제 customer customer two equal new customer 하는데 이번엔 김이 부산시 이렇게 인수를 지정하면 매개 변수가 두 개인 overloading 생성자를 사용해서 instance를 생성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있는 코드를 좀 복사해서요. 여기다가 해주고 이번에는 customer two, customer two, customer two 이렇게 해서 새로운 고객 정보를 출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실행하면 이와 같은 결과를 보여주죠. 그리고 이메일은 무작위로 생성된 문자열에 at company dot com이 붙어있는 생성된 이메일을 출력합니다. 이렇게 비공개 메서드뿐만 아니라 getter 메서드도 추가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주소를 기본 주소와 상세 주소로 분할해서 각각 반환하는 basic address와 detail address 메서드를 정의할 수 있습니다. String basic address 그래서 string addresses equal address를 split 해서 이렇게 분할하고요. 그 다음에 return addresses 영 번째 거를 반환합니다. 그리고 string detail address는 return addresses dot length가 일보다 크다면 그러면은 addresses 일 번째 걸 가져오고 아니면 없음이라고 하는 문자를 반환합니다. 그러면 Customer customer 쓰리는 new customer 해서 이번에 김삼 서울시 종로구 하고 instance를 생성하면 System out printf에서 기본 주소 퍼센트 S 상세 주소 퍼센트 S 다음에 customer 투의 basic address, customer 투의 detail address 해서 주소를 출력하도록 하죠. 그리고 복사해서 이번에는 customer 쓰리에 대해서 주소를 출력하겠습니다. 그리고 실행하면 customer 투의 기본 주소는 부산시고 상세 주소는 없죠. 하지만 customer 쓰리의 기본 주소는 서울시고 상세 주소는 종로구 이렇게 출력합니다. 또 정적 필드도 추가할 수 있습니다. Static string class info equal 클래스명 플러스 customer class dot get name 이렇게 정적 필드도 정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System out println에서 customer dot class info를 출력하기로 하죠. 실행하면 이와 같이 패키지명이 포함된 클래스 이름을 출력합니다. 앞에서 레코드도 클래스의 일종으로 object 클래스로부터 파생한다고 했습니다. 따라서 toString method를 재정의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 마우스 버튼 클릭, 생성, toString 그래서 확인. 여기에 주소를 기본 주소와 상세 주소로 추가하도록 하죠. 그래서 이걸 basic address, 여기에는 basic address method 호출을 가져오고요. 여긴 detail address 해서 detail address method 호출을 가져옵니다. 그리고 customer customer four equal new customer 해서 김사 광주시 동구 customer customer five equal new customer 해서 김호 대구시 김오 at gmail dot com 이렇게 instance를 생성하고 customer 배열 customers equal new customer 그래서 다섯 개만 하기로 하죠. 그래서 customers 영 번째는 customer를 저장하고요. 그 다음에 customers 일 번째는 customer 이, 그 다음에 customers 이 번째는 customer 삼, 그 다음에 customers 삼 번째는 customer 사, 그 다음에 customers 사 번째는 customer 오 이렇게 저장하고, 우리가 지난 장에서 배웠던 stream of customers for each 해서 system out println 해서 출력할 수 있습니다. 실행해 보면은 이와 같은 결과를 보여주는 거죠. 여기까지 십사 장 함수형 구문입니다.